아니면 그냥 그걸 지분 주는 거예요? 아, 그 대신에 저, 저기 해주고. 야, 사장님 만약에 저거 된다 그러면.
국내에서 익스플로러 이거를 이 모델을 <laughs> 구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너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연락을 한번 드려보자. <laughs> 네.
아, 진짜.
그리고 이제 약간, 약간 이게 그래도 제가 요즘 추구하는 그런 이제 뭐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것 같고, 롤렉스이지만 이제 많은 리뷰를 정말 많이 찾아봤는데 롤렉스인지 모른다 라는 그런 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사실 이 시계도 정말 아무도 모르거든요.
음, 음. 아무도 모르죠. 아무도 모르죠.
예, 그런 면에서 이제 정말 되게 좋았는데 이제 뭐 그 얘기는 또 다른 <laughs> 주제인 것 같고, 그런 면에서 이제 롤렉스에서 굳이 사자면은 뭐 이런 거를 조금 갖고 싶고, 사실 저 지엠티 투는 회사에는 전혀 착오하지 않거든요.
네. 좀,
예, 좀 부담스러워서, 예, 그래서 이제 그건 정말 주말용으로만 그냥 뭐 재택근무할 때 <laughs> 착용하고 있고, 예, 정말 저 부끄럽지만 저는 양손에 차고 있습니다, 집에서.
그쵸. 좀 드러, 드러나니, 드러나니까. 차면, 차고 집에서 차고서. 저도 맞아요. 저도 잘 때 안 차세요?
<laughs> 잘 때는 안 차요.
저 잘 때 차요.
예. 아, 그래요?
잘 때 항상 차고 자요.
아, 그래서 사실 이 시계가 그런 면에서 저도 웬만하면 잘 때도 차고 할 텐데 조금 부담스러워요. 괜히 어, 무슨 일 일어날까 약간 그런 거에 너무 약간 묶여가지고, 그래서 이제 예.
저는 잘 때도 차고, 뭐 샤워할 때 빼요. <laughs> 샤워할 때는 빼고, 그리고 항상 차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, 어, 이거 왜 이렇게 시계에 우리가 빠져 있는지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좀 근데 사실은 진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.
예. 음, 네. 그러게요. 예. 예.
자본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자본주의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, 그리고 아 이게 진짜 드러내려고 하면 무조건 지는 게 시계인 것 같아요.
네. 네. 그죠. <laughs> 시계나 차나 뭐 이제 보통 그런 뭐 저 저한테는 한계가 있는데 또 그렇지 않- 다른 분들께는 또 네.
그렇죠. 예. 그런 영역을. 네. 맞아요. 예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, 솔직히. 그 이런 모델들은 제가 정말 열심히 찾는 거거든요.
네.
진짜 찾는데 그런 부분 좀 드러나주는 것 같아요.
어, 저도 아 이거의 후속 모델이 M이 들어간 그 two liner 그런 건가요? 이, 이 같은 네.
투라이너가 이 전 모델이고요.
아, 전 모델인가요?
네.
아,
그리고 이제 포라이너가 이제 이게 마지막 모델이고, 여기서도 무브먼트가 그 hairspring이 Parachrome이 안 들어간 게 그 전 모델이고, 자성 때문에 Parachrome을 개발해서 넣은 게 이제 이 모델이고, 그 뒤로는 이제 큰 것들이 나온 거죠.
아, 아, 네네.
네, 일, 일일사공육 번으로.
아, 그 여섯짜리들이 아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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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그리고 한국의 손목에서는 사실 이게 가장 한번 올려보시면 딱, 네, 한번 편하게 올려보세요.
더, 예. 네, 한번 네.
딱 올려보시면 딱 붙는 느낌이 이제 아마, 예,
아, 그리고 이 확실히 이게 옛날 그 익스플로러에 들어가는 그 비슷한 디자인인 거죠?
옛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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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똑같아요.
아, 아,
느낌이 딱, 예. <laughs> 느낌이 나오죠.
아, 이런 거구나. <laughs> 진짜 공부하면서 배운 그 아가 절로 나와요. 아, 이래서.
어.